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동서양 고전의 이해, 동서양 고전의 이해에 대해서 제2강이죠. 제2장 박지원의 열하일기. 동서양 고전의 이해 제2강 열하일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암 박지원은 뭐 너무나 유명한 이 대문장가죠. 이 18세기 조선의 문인이고 대문장가입니다. 자, 이 동서양 고전의 이해 그 30페이지를 펴보십시오. 30페이지. 거기 개관에 보면 나오죠. 박지원은 고전문학 사상 가장 뛰어난 문장가다 나오죠. 그래서 이 조선의 이제 4대 문장가에 이제 들어가죠. 이 연암 박지원은. 그래서 탁월한 실학자들이 이제 그 영정조 시대 등장을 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기에 대문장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두 번째 단락에 보면 그래서 박지원은 청나라와의 교역을 통해서 발달된 문물을 받아들여서 이용후생, 그러니까 잘 이용을 해서 후생, 삶을 두텁게 한다는 뜻이죠. 이런 실리를 상당히 주장을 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1768년부터 백탑 부근에 살면서 이덕무, 이서구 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실학자들이죠. 북학으로 불리게 되는 새로운 실학, 북학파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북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이제 청나라를 가리켜요. 청나라. 그런 그 실학이 시작이 되었고, 박지원은 이제 1780년부터 청나라의 문물을 접하고 와서 열하일기를 쓰는데, 열하라는 말 자체가 이제 열이 나는 강이라는 뜻이에요. 온천이죠, 온천. 온천입니다, 일종의. 그 일기를 쓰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가 이제 죽고 나서 연암집이 있는데, 열하일기를 포함해서 단편 소설 모음집, 반경가계전, 또 농사 짓는 데 필요한 내용, 관홍소초, 다양한 글들을 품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인물 속에 보면 이제 31쪽부터 이 박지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거기 보면 31쪽에 보면 나오죠. 여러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글 짓는데 남다른 어떤 재능을 보였다. 거기 그 31쪽의 두 번째 단락에 보면 18세 그 이양천에게 글 짓는 법을 배웠는데 남다른 재능을 보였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여러 작품들을 씁니다. 이 연암 박지원은. 거기 보면 마장전이라든가 예덕선생전 이런 걸 썼는데, 이 마장전은 이제 말을 그 사고 파는 거강꾼들 이야기. 말을 사고 파는 거강꾼이죠.
이야기고, 그 예덕 선생전이라고 이야기할 때 예는 여기서는 더러울 예자입니다. 그래서 그 예덕 선생전은 이제 일종의 인분을 푸는 그런 그 사람 이야기죠. 그런 내용으로 이제 되어 있어요. 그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32쪽으로 넘어가면, 그 첫째 줄에 보면 평생에 벗 홍대용을 만났고 성균관 시험을 치렀지만 답안을 제출하지 않죠. 그래서 과거의 뜻이 없음을 일찌감치 보였다. 이런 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32세 때 이제 이덕무, 이서구 이런 여러 사람들과 가깝게 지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36세부터 그 다음 달에 가솔들을 처가에 보내고 혼자 이제 머물면서 여러 그 실학자들과 가깝게 지냈다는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황해도에 있는 그 연암협이 있어요. 이 연암이라는 게 결국 지명입니다. 지명. 이곳으로 옮기면서 이제 연암이라는 호를 쓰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제 연암 박지원이죠. 그리고 44세 때 그 홍국영이 실각하자 서울로 돌아와서 처남 이재성의 집에 머물다가 삼종형인 이 박명원을 따라서 청나라로 가죠. 그래서 5월에 출발해서 6월에 압록강을 건넜고 8월에 북경에 들어갔지만 건륭제가 휴가 중이라 이제 열하까지 갔다가 북경으로 돌아온 다음 10월에 서울로 돌아옵니다. 이때부터 이제 열하일기를 집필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열하일기가 그 당시에 집필한 게 아니고 여행을 갔다 와서 집필한 거예요. 그래서 47세에 이제 홍대용이 53세로 세상을 떠나자 염을 하고 이제 홍덕 보묘 지명이라고 이런 것도 짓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50세에 벼슬 천거로 이제 벼슬을 나아갔다라는 말 나오죠. 그래서 이제 뭐 55세에는 한성부 판관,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서울시장 정도 되는 거죠. 임명되었으나 모함을 받아 안의 현감으로 강등되어서 이제 안의에 부임했고 현감으로 있는 동안 그런 여러 이제 글들도 쓰게 됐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57세 때 그 열하일기로 문풍이 어지러워졌다는 지적이 있었다는 편지를 받고 이제 그 글도 짓고요. 60세 때 안의현감 임기가 끝나자 안의현 백성들이 송덕비를 세우려 했지만 허락하지 않았다. 서울로 돌아와서 이제 여러 제용감 주부를 거쳐 의금부 도사, 또 이듬해 면천군수 외직을 나갔고요. 64세에 정조가 승하하고 양양부사가 되고요. 또 다시 서울로 와서 이제 이때 신유박해가 일어나고 그 69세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 삶을 살죠. 그 34쪽에 보면 우리 고전문학의 최고봉이라고 나오죠. 연암 박지원은 우리 고전문학의 최고봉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연암 박지원의 이제 그 특히 연암집은 상당히 이제 다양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것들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그 34쪽을 보시면 34쪽에 세 번째 줄 나오죠. 두 번째 줄부터 보면 고전문학의 최고봉이다. 그리고 연암집을 읽는다는 것은 애호가들은 물론이고 연구자들에게도 흥미있다. 아름답지만 난해하다. 이런 말 나오죠. 그래서 열녀함양 박시전 병서에서 연암은 과부의 심정을 이렇게 읊는다. 가물거리는 등잔불 제 그림자 위로할제 홀로 지키는 밤은 지새기가 어렵더라. 게다가 처마 끝에서 빗물이 방울 져 떨어지거나 창가에 달빛이 하얗게 흐르며 낙엽이 뜰에 뒹굴고 외기러기 하늘에서 울며 멀리 닭울음도 끊어지고 어린 종려는 세상 모르고 코를 골면 가물가물 잠 못 이루노니 이 괴로움을 누구에게 하소연하랴 라고 이제 하면서 이런 결국은 이제 이 열녀함양 박시전에서 또 보면 어떤 과부의 재가 다시 결혼이죠. 이런 것을 허용하자라는 어떤 맥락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 남성인 연암이 홀어머니의 심정을 이제 이렇게 잘 그렸다라고 볼 수 있겠고, 문체반정이 이제 정조 때 일어나죠. 어떤 그 이 문체반정. 그래서 박지원의 글을 읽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양반이 이제 그런 그 하층민들의 이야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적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비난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문체 반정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이제 그때 연암이 좀 겁이 많아서 이제 연암 박지원이 이문위희란 말 쓰죠. 저는 문장으로서 희롱했을 뿐입니다. 또는 이문위교라고 돼요. 이문위교. 문장으로서 가르침을 삼았다. 이 한자에서 E, A, B, B 하면 A로서 B를 삼다 이런 구조가 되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고 반성문을 쓰고 뭐 그랬다고 하죠. 35쪽에 보면 신분사회의 질곡을 뛰어넘다라고 나오죠. 박지원은 양반층의 그런 고루하고 위선적인 관념을 뛰어넘어서 여러 실학자들, 특히 이제 서울 출신들과 진실하게 교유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위계질서가 엄격한 그 하이어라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흔히 그런 위계질서가 엄격한 그런 그 사회, 위계질서.
그런 사회에서 이렇게 이제 하층민, 특히 이제 거기 35쪽에 2번에 보면 네 번째 줄 나오죠. 그의 글에는 떠돌이 거지나 이름 없는 농부, 뗄나무 하는 사람, 시정의 왈패 등 하층민이 자주 등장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그 당시 신분적인 위계질서의 사회에서 대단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연암의 글은 호탕함에서는 맹자와 견줄만 하고 신랄한 풍자와 날렵한 비유에서는 장자를 넘나든다. 이런 말 나오죠. 그래서 맹자의 논리로 성리학적 사고에 갇혀있는 지식인을 매섭게 비판하고 장자의 다채로운 표현을 빌어 시골 사람의 코 고는 소리를 아름답게 그려낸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맹자와 장자를 좀 이야기를 하자면, 이 맹자는 어떻게 천하를 다스릴까? 어떻게 천하를 다스릴까? 이런 것에 관심이 많죠. 일종의 질서의 세계죠. 질서의 세계. 이걸 이제 강조를 했다면, 이 장자는 강호의 논리죠. 강호의 논리. 강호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자유의 세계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맹자가 장자보다도 훨씬 더 유명한 사람이죠. 이 당시로 보면. 그래서 장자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박지원의 글을 이제 좀 그 35페이지 마지막 줄에 중국의 고문을 모방하는 글쓰기에 얽매여 있던 당대 지식인들은 박지원의 글을 낮춰 보았지만 그는 시대를 꿰뚫어보는 예리한 감각, 36페이지예요. 양반 지배층의 위선과 가식을 날카롭게 비판했다. 이런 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해박한 지식으로 이런 글들을 많이 쓰게 됐죠. 그래서 거기 36페이지의 두 번째 단락에 보면 그의 글을 읽는 사람을 웃게도 울게도 한다고 나오죠. 또 머리털이 쭈뼛 서게 하거나 목매게 하는가 하면 무릎을 치며 탐복하다가 가슴이 아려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는 매력이 있을 뿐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런 것을 깨우쳐 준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의와 영향을 보면 빛나는 문장, 자유로운 정신. 사대부 출신이었지만 이런 그 양반을 비판한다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다양한 그런 하층민들의 이야기를 썼는데 특히 이제 두 번째 단락 셋째 줄에 보면 광문자전이라고 나오죠. 이 광문이라는 게 이제 광문이라는 자는 거지라고 나오죠. 공맹의 도리를 잘 실천했다. 마장전, 거강꾼이죠. 그러니까 거강꾼이라는 것은 이제 요즘 말로 하면 중개업자라는 뜻이에요. 중개업자.
그래서 그 우정을 찾기도 하고요. 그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랄한 풍자와 날렵한 비유 37쪽에 나오죠. 연암집의 글은 호탕함에서는 맹자와 견줄만 하고 신랄한 풍자와 날렵한 비유에선 장자를 넘나든다는 말가 나왔었고요. 그래서 이제 특히 열하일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제 여러 그 상황들에 대한 묘사를 했고요. 특히 이제 이 소단 적치인 같은 경우도 이제 보면 과거 시험에 장원한 글들을 엮은 문집의 서문이죠. 소단 적치인. 이 소단이라고 할 때 이 소는 시끄러울 소자입니다. 시끄러울 소자. 시끄러운 단, 그러니까 일종의 시단이라든가 어떤 문단을 가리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적치라는 것은 이제 붉은 깃발이라는 뜻이에요. 붉은 깃발. 이런 뜻이고, 그다음에 인이라는 것은 원래 끌 인자니까 군대를 이끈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글을 쓰는 것을 이제 병법에 비유한 겁니다. 글쓰기를 병법에 비유한 것이, 글쓰기를 병법에 비유한 것이 바로 이제 이 소단적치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암의 이 소단적치인이라는 작품도 이제 고사와 전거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단락에 나오죠. 이존 단기에서는 장준거라는 거칠고 사나운 인물이 나오는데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논리를 가지고 불한당도 설복시키고 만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설득력을 상당히 이제 설득을 잘하는 어떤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사물을 묘사할 때도 빛을 발한다. 공작 관계에서는 박지원이 연경에 갔을 때, 연경은 이제 북경을 연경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비연자죠. 제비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그 공작새를 구경하고 그 모습을 묘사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눈앞에서 공작새를 보는 것으로 착각할 정도로 생생하게 잘 그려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8쪽으로 넘어가면 하풍 중로단기라고 나오죠. 무릎을 치게 하는 비유다. 그래서 하풍은 연꽃바람, 이게 하자가 연꽃 하자죠. 이렇게 풀초변이 있고 이제 이렇게 쓰는 게 연꽃바람입니다. 그런 것이고, 중로는 댄잎에 맺힌 이슬이죠. 백성을 사랑하는 선비의 마음을 비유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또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의 현감으로 있을 때 깨끗이 치우게 하고 연못을 파죠. 연꽃도 키우고 파초도 심고 연못 속에서 누각이 솟아나는 모양처럼 건물을 조성을 했죠. 그래서 합풍 죽로당이라고 이제 짓고 기를 쓴 거죠. 그 기. 그 어떤 누각을 지으면 거기다 쓰는 글을 기라고 하죠. 그래서 글을 썼고요. 또 불 2단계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도 보이게 하는 문장의 마술 나오죠. 그래서 잣나무를 이야기, 눈 속의 잣나무. 그래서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에서도 의연한 모습을 잃지 않는 사대부의 정신. 이게 이제 그 논어에 보면 이런 말이죠. 세한 연후, 날씨가 차가워진 연후에야 지 송백지 후조야라. 소나무와 잣나무가 늦게 시듬을 한다. 이런 구절이 있는데 이런 거하고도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그 조선시대 사대부의 정신세계, 또 자신의 스승이었던 이양천이 임금의 미움을 받아 유배를 당했을 때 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여기에다 다 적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형을 그리워하며라고 나오죠. 이거는 이제 그 연암 박지원이 51세에 큰형이 이제 58세에 세상을 떠났을 때 연암 억선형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연암이 추억한다는 거죠. 선형, 돌아가신 형을, 이런 뜻입니다. 이런 그 시를 짓죠. 그래서 이제 형의 얼굴을 보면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 자, 거기 시를 보면 이렇게 나오죠. 우리 형 얼굴 수염 그 뉘를 닮았던가. 아버지 생각나면 우리 형 바라봤지. 이제 형 그리우면 어디에서 볼 것인가? 내 얼굴 비춰보러 시냇가에 가봐야지. 이렇게 나오죠. 사진이 없던 시절에 아버지가 보고 싶으면 이제 형의 얼굴을 바라봤다는 거죠. 형이 이제 그런 아버지 얼굴을 많이 닮아서요. 그런데 그 형이 이제 세상을 떠나버렸죠. 그래서 이제 시냇물에 고개를 숙이고 물에 비친 자신의 그런 얼굴을 보면서 형의 모습을 찾는 그런 모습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괴상한 사람의 이야기를 또 세상에 전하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제 연암 박지원은 이렇게 다양한 어떤 이야기를 가진 사람들을 많이 작품에다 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박지원은 또 마지막 줄에 보면 산에 39쪽에 오르는 걸 좋아해서 금강산, 속리산, 뭐 모든 산을 다 다녔다고 나오죠. 뭐 그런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토대로 이제 자신의 글들을 이제 쓰는 거죠. 우리가 보통 금강산이라든지 산에 가면 바위에다 자신의 이름을 새겨두죠. 사람들이 자기 흔적을 이제 이야기하려고. 그래서 이제 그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그의 이제 그 김홍연이 누군지 궁금했던 박지원이 이야기를 나누고 그의 삶을 글로 지은 거, 이게 바로 이제 발승암기라고 하는 작품이 됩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김홍연에게 왜 온 나라의 산에 이름을 새기고 다니느냐고 하니까 이름을 후세에 알리기 위해서다. 그렇지만 김홍연의 이름이 지금까지 전해진 것은 바위에 새긴 이름 때문이 아니고 이 박지원이 또 유명하고 그의 이야기를 글로 썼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찮은 것들의 소중함을 많이 일깨우는 이야기. 특히 이제 이 박지원은 장자에서 많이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 이 장자는 아주 거창하죠. 특히 이제 이 소요유편 같은 경우는 아주 거창한 이야기거든요. 붕새 이야기예요. 붕새 이야기. 새가 한번 날아가면 막 구만리 장천에 올라가고 3개월 동안 쉬지 않고 여행을 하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박지원은 이제 그런 내용을 조금 작은 개념으로 이제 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거기 그 40쪽의 마지막 단락에 보면 박지원은 거창한 게 아니고 하찮은 소리를 소재로서 비슷한 맥락의 글을 썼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공작 관문 고서에서는 시골 사람이 잠잘 때 내는 코 고는 소리를 묘사를 합니다. 자, 41쪽에 보면 일찍이 시골 사람과 함께 잠을 자는데 코 고는 소리가 우렁차서 어떤 때는 토하는 것 같고 어떤 때는 휘파람 부는 것 같고 어떤 때는 탄식하는 것 같고 어떤 때는 우는 것 같고 또 어떤 때는 불을 부는 것 같고 어떤 때는 솥 안에 물이 끓는 것 같고 어떤 때는 빈수레가 덜컹거리는 것 같고 숨을 들이쉴 때는 드르렁거리며 톱질하는 소리가 나더니 내쉴 때는 새끼돼지가 씩씩대는 소리가 났다. 다른 사람이 흔들어 깨우자 벌컥 화를 내면서 나는 코를 곤 적이 없다고 하였다. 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코를 고는 사람은 자신은 코를 고는지를 알지를 못하죠. 그런 이야기죠. 그런 내용으로 이제 썼습니다. 그러니까 코골이는 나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것이고, 또 이명, 귀가 울리는 것은 내 귀에만 들리고 다른 사람에게는 안 들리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주제를 가지고 쓴 거죠. 그러니까 결국 나 자신의 잘못은 알지 못한다는 거죠, 스스로. 뭐 이런 내용의 어떤 비유라고 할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품 형식의 하찮은 것들을 상당히 잘 쓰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내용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좀 더 이제 다시 정리를 좀 하자면, 이 연암 박지원은 이런 작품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첫 번째는 하층민의 삶을 부각시켜요. 하층민의 삶.
부각시키고요. 또 하나는 지배계층의 위선이죠. 지배계층의 위선. 이런 것을 고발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층민의 진실한 삶, 이런 것을 드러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암 박지원은 이런 그런 박지원의 시각과 문장은 이 시기가 이제 어떤 조선의 어떤 신분 질서가 흔들리던 시기죠. 이런 시기에 이제 산물 그 작품을 썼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그 시기는 특히 이제 어떤 성리학적 지배 질서와 또 명나라 중심의 명나라죠. 명나라 이런 중심의 그런 사대론, 명나라가 있고 이 명나라 중심의 사대론이 힘을 잃어가던 시기죠. 그런 그 시기에 이제 글을 썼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내용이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이 토대로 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은 이제 글을 왜 쓰는가? 글을 왜 쓰는가? 라고 할 때 이 박지원의 답변은 왜 썼습니까? 왜 쓴다고 했느냐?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다. 그래서 일종의 이제 아까도 이문위희라고 이야기했지만 글로서 자신의 어떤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쓰게 된다는 거죠. 그런 내용들이 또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연암 박지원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걸 보여줬느냐? 바로 어떤 지식인의 자유, 지식인의 자유를 보여줬다. 그걸 이야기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자유로운 정신이죠. 연암 박지원의 자체가 되게 자유로운 정신인데 이것은 뭐예요? 자신의 기득권을 던져버리는 거죠. 자신의 기득권을 던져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득권을 던져버린 기득권을 지식인의 자유로운 정신.
이게 이제 연암 박지원의 어떤 특징이고 정말 우리 고전문학의 하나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그 연암 박지원의 연암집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전체적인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여러분 이 내용을 토대로 글을 좀 꼼꼼히 잘 읽으시고요. 그 요약을 여러분의 말로, 있는 책에 있는 이야기를 쓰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말로 꼭 좀 요약을 해서 글을 쓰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리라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